한 청년이 보안요원에게 물어보는데
혹시 이수영이라는 분 아세요?
그게 누구죠?
제가 그 여자분을 만나러 왔는데요.
경비원이 생각해보더니
아, 우리 이 대표님 말이구나. 안에 계시니까 들어가 보세요.
안녕하세요. 혹시 이수영 씨 계신가요?
무슨 일로 오셨어요?
저는 그분에게 명문대 학비를 지원받았던 학생인데요.
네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사장님, 예전에 후원하셨던 청년이 찾아왔대요.
어서 들어오라고 해.
청년이 사장실에 들어오고
반갑습니다.
김 팀장 먼저 내려가세요. 근데 당신은 누구시죠?
사실은 과거에 충격적인 사연이 있었는데
혹시 오 년 전 그날 기억하세요?
한 소녀가 울고 있는데 수백억 회장님이 나타난다.
아가씨 무슨 일이에요?
제가 서울대 합격했는데 동생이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비로 힘들게 모은 등록금을 다 써버렸어요. 대학을 포기해야 할 것 같아요.
청년, 이 카드에 팔백만 원 들어있어요. 학비로 사용하세요.
아니에요. 이건 못 받아요.
공짜로 주는 게 아니에요. 대학교 졸업하고 나중에 돌려주면 돼요.
정말인가요? 고맙습니다.
그리고 십 년 후
사장님, 혹시 저 기억나세요? 그때 도와주셨던 그 학생이에요.
그래, 이제 생각났다. 학교 졸업했구나. 동생 건강은 어때?
남동생도 건강해졌고 지금은 대학생이에요. 전부 사장님 덕분입니다.
거참 잘 됐네요.
이거 받으세요. 제가 아르바이트하고 장학금 받아서 모은 돈이에요. 비록 오백만 원밖에 안 되지만 나머지는 천천히 갚을게요.
내가 언제 돌려받으려고 도와줬나요? 게다가 동생 학비도 필요하잖아요. 당신이 지금 더 필요할 때예요.
아니에요. 사장님, 저 이제 대기업에 취직했어요. 동생 학비쯤은 제가 책임질 수 있어요. 사람은 양심이 있어야 하고 은혜를 꼭 갚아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동안 고마웠습니다.
명문대 합격한 청년에게 사백만 원 학비를 지원한 수백억 회장님을 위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